1 더하기 1 2 더하기
와, 어떻게 구름이는 저렇게 뒷모습도 이쁠까?
딩동 딩동.
찹찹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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띵동 띵동. 문 열렸으니까 들어와.
찹찹찹찹찹찹찹.
이봐 친구, 우리 집은 왜 왔어?
그게 네가 고백을 잘한다길래.
야, 이 새끼 잘 찾아왔네.
근데 너 모쏠 아니야?
야, 이 새끼야, 내가 연애는 못하지만 고백은 잘해. 일단은 꽃집을 가. 꽃집에 가서 장미 한 송이를 산 다음에 그 네 집에 있는 그 기타 있지? 그 기타를 들고 학교를 가야 돼. 일단 학교 가서 고백을 해. 기타 치면서. 그리고 장미를 꺼내고 고백을 하면 그날부터 무조건 1일이야. 다음 날.
와, 진짜 왔다.
지금 르륵. 그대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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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랑 사귀어 줄래?
선생님은
교무실. 그니까 네가 고백을 해서 구름이가 울었다는 거지. 네. 화이팅! 끝!